아이돌도 사람이다. IDOLTITY. 치명적인 매력의 표본인 아이돌, 3년 연속 MBC 연예대상에서 상을 탄 아이돌, 먹방계의 한 획을 그은 아이돌. 오늘 알아볼 IDOLTITY는 마마무 화사입니다. 화사의 본명은 안혜진입니다. 생년월일은 1995년 7월 23일이며 키 160.1cm, 혈액형 A형, 발사이즈 235mm, MBTI ENFP, 출생지는 전라북도 전주시 완산구입니다. 화사의 종교는 천주교이며 세례명은 마리아입니다. 또한 Rainbowbridge World의 마마무 소속이고 포지션은 보컬과 랩을 맡고 있습니다. 화사는 화사하다에서 화사를 사용한 예명입니다. 마마무 모든 멤버가 그렇듯 가창력이 뛰어나고 감미로운 음색을 갖고 있으며 강약 조절, 다양한 창법, 디테일하고 타고난 감성까지 갖추고 있어 아이돌 역대급 보컬이라는 평을 받습니다. 데뷔 초부터 독보적인 무대 장악력과 압도하는 비주얼 덕분에 내한한 팝 가수를 보는 듯한 느낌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마마무의 프로듀서 김도훈은 인터뷰에서 마마무의 중심인물은 화사와 휘인이고 두 사람을 먼저 뽑은 후 나머지 멤버들이 합류했다고 밝혔으며 화사를 팀의 색깔을 만들어주는 멤버라고 칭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화사는 작곡과 작사 능력까지 갖췄는데 마마무 데뷔 앨범에 수록된 솔로곡 내 맘이야를 작사 작곡했고 이후 수십 개의 곡을 작사 작곡한 싱어송라이터 능력을 보유했습니다. 대표적으로 멍청이, 주지마가 있으며 2020년 화사 미니 1집 마리아에서는 7곡 중 5곡에 참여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가수, 아이돌적 능력과 함께 예능돌로서도 엄청난 포텐을 보여주고 있는데 나 혼자 산다, 한끼 줍쇼, 아는 형님, 놀면 뭐하니의 프로젝트 걸그룹 환불원정대까지 다양한 방송에 참여했으며 나갈 때마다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MBC 연예대상에서 2018년 신인상, 2019년 우수상, 2020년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화사는 마마무에서 가장 끼가 많은 멤버로 꼽히기도 하는데 많은 곡에서 인상적이며 강한 애드리브를 맡고 있으며 흥이 많아서 추임새를 많이 넣는 편이기도 합니다. 이로 인해 마마무 무대에서 추임새와 호응 유도 등을 많이 하는데 대부분 즉흥적으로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화사는 마마무 멤버들 중 가장 치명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그룹 자체가 섹시 컨셉을 잡진 않지만 제스처와 분위기가 굉장히 섹시하다는 평을 받습니다. 그래서 팬들이 안치명, 안혜진 플러스 치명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화사는 마마무에서 보컬과 랩 포지션을 맡고 있는데 과거 K-POP 플래닛에서 불렀던 리한나의 다이아몬즈 영상에 외국 댓글들이 화사의 음색을 찬양하고 있으며 음색 깡패라 할 정도로 특유의 허스키하면서 농염한 음색이 매력적인 장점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그루브한 감각의 재즈에 최적화된 보컬이라는 평을 받습니다. 보컬과 더불어 랩도 굉장한 수준급의 실력을 갖고 있습니다. 화사는 여은파에서 마리아라는 부캐로 엄청난 매력 발산을 하고 있으며 나 혼자 산다에서 먹은 곱창은 곱창 대란을 일으킬 정도로 레전드 영상을 만들어냈습니다. 이후 먹방 여신이라는 별명도 얻었는데 김부각, 간장게장, 트러플 오일, 짜파게티 등 어마어마한 화사 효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여담으로 화사는 왼손잡이이며 휘인과는 실친으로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절친한 친구 사이였다고 합니다. 둘이 친해진 계기가 독특한데 화사가 휘인의 책상 앞에 서서 너 나랑 친구할래? 라며 단도직입적으로 친구하자고 제안했다고 합니다. 또한 데뷔 때 화사의 아버지 고향에 화사의 데뷔를 축하하는 현수막이 걸리고 기사로도 났는데, 현수막에 적힌 글은 걸그룹 마마무 입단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마마무 화사가 힘들지 않은 행복한 활동을 하길 바라며 화사의 IDOLTITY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댓글에는 오직 마마무 화사를 응원하는 댓글만 부탁드립니다. 모든 사람들이 아이돌도 사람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그날까지 아이돌티티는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아이돌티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